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여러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라 하니라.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롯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나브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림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예. 오늘 설교 제목은 자기를 위하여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이제 호세아 왕에 대해서 이제 1절부터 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멸망한 그 상태, 멸망한 후에 일어났던 그 사마리아 땅의 그런 처참한 모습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1절 아침에 2절 말씀 보면 호세아 왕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지만 그래도 이전의 왕만큼은 아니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이 여호와 보시기에는 악한 왕이었지만 그만큼 그래도 예전의 왕들보다는 그래도 괜찮은 왕이었는데, 그렇게 생각했던 그래도 웬만큼 괜찮은 왕이었던 호세아 왕 그 때에 그 시기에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겁니다. 이 아이러니합니다. 그죠?
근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있죠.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이 평가 기준은 이 호세아가 예전에 다른 왕들보다 조금 더 낫다, 조금 더 좋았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항상 하나님 기준에서 여호와 보시기에 어떤 왕이었는지 그걸 보시는 거지, 이 왕이 그 전에 왕들보다 조금 좋았고 조금 선하고 좀 뭐 착한 일을 했고, 그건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왕이었는가, 그걸 가지고 이제 모든 것을 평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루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죠. 불순종과 우상숭배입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던 우상의 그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던 그런 죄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쌓이다 쌓이다 쌓이다가 이제 이 호세아 왕 때 멸망하게 되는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죠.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다시 돌아와라. 너희들의 죄를 회개하고 인정하고 다시 내게로 돌아오라. 계속해서 부르셨죠. 여러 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딱 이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하지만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한 귀로 듣고 그냥 한 귀로 흘려보냈고, 그러다 결국에는 이제 이런 멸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이렇게 멸망한 이스라엘 땅이죠. 그 땅. 이제 이 앗수르 왕은요, 이 새로운 정책을 펼칩니다. 그 이스라엘 땅, 그 사마리아 땅, 사마리아 땅이죠. 이 사마리아 땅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든지 포로로 잡아가죠. 앗수르 땅으로. 그리고 남겨진 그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 땅에 여러 이방 민족들을 데려다가 그곳에 살게 합니다. 정착하게 합니다. 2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지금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죠? 응? 지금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백성들, 이 선민이라고 자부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끌려가고 그들이 살던 그 땅에 이제 여러 이방 나라들을 데리고 와서 그 혼혈 정책을 펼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부터 이 사건을 통해서 나중에 여러분들 유대인들이 얼마나 사마리아인들을 멸시합니까? 그러니까 요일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이제 막 이 사마리아 땅이 원래는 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살았던 그런 땅이었는데 요 시점으로 시작해서 수많은 여러 이방 나라들, 그 한 나라가 아니에요. 여러 이방 나라들을 다 이렇게 다 불러다가 살게 했고 서로 섞이게 되는 거죠. 거기 이스라엘 난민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사마리아 그러면 이제 다 섞였다, 혼혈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런 인식이 생겼기 때문에 그토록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그렇게 멸시하고 그렇게 또 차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잡혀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대신 그 약속의 땅에 우상을 섬기는 이방 사람들이 지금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겁니다. 이 안타까운 상황이죠. 거룩한 땅이 우상을 섬기는 이방 사람들에게 이렇게 한마디로 먹힌 거죠. 먹힌 겁니다. 예. 참으로 안타까운 그림이죠. 근데 하나님의 큰 그림은요, 이 이방인들이, 이 많은 이방인들을 봤지 않았습니까? 이방인들이 이 사마리아 땅에서 하나님을 오늘 말씀에 계속 나오는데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겼더라면 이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었습니다. 기회가 있었죠. 하지만 그러하지 못했죠. 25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시며 몇 사람을 죽인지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제 보지 못하시고 사자들을 보내서 그 몇 이방인들을 죽이신 거예요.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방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어 죽이셨다. 그 당연한 것 같은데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 이방인들이야 당연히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 꼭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참 재미있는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사자들을 보내서 이방인들을 죽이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그 심판이죠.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뭡니까? 첫 번째 이유는 이방인들에게도 이 우상 숭배를 심판하기 위함이죠. 이 거룩한 땅에서 우상의 이방의 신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악한 죄악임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자들을 보내서 저들을 죽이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이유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지금 사마리아 땅에 거의 모든 백성들이 다 잡혀갔지만 그 중에도 남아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거든요. 이들의 상황이 지금 어땠을 것 같습니까? 나라 잃은 백성이기 때문에 아무 소망이 없었죠. 아무 꿈이 없었습니다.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상한 이방인들이 찾아와서 오더니 자기 집을 점령하고 자기 땅을 점령하고 빼앗고 지금 그렇게 주인 행세를 해도 막을 그런 힘이 없었죠. 다 그렇게 의기소침하고 절망에 빠져 있던 이 백성들에게 지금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도 자신들을 이제 다 버리셨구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이때 이렇게 사자들을 보내신 이유가 여기 있다는 얘기죠. 봐라, 너희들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지금 이 사실을 이 지금 충격에 빠져있던, 절망에 빠져있던 이 사마리아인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다른 것은 다 뺏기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다 이제 가진 것은 없다 할지라도 다른 것은 다 없어도 너희들이 붙잡아야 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지금 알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런 사자들을 보내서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다 없어지고 다 사라지고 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다 뺏겼어요. 지금 매일매일 불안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너희가 기대하고 바라보고 소망해야 할 것은 전능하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던 겁니다. 마찬가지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죠. 세상이 너무 어둡고 혼란스럽고 뭐 가진 것도 다 빼앗기는 그런 지금 일들이 우리 가운데서 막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오랫동안 쌓아왔던 일의 터전, 삶의 터전이 그냥 한순간에 다 빼앗기는, 사라지는, 무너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주위에서 얼마나 자주 보고 있습니까? 소망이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제 잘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이번 주도 제가 한 가정을 심방 가서 뭐 다 힘들어하세요. 힘들어하세요. 지금 뭐 너무 불안하고 두렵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죠. 다른 것은 다 빼앗기고 사라지고 뭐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우리 든든한 교회 모든 식구들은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붙잡고 기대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특별한 모습으로 이렇게 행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것은 다 빼앗기고 놓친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꼭 붙잡고 있으라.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만 붙잡으라. 지금 이 말씀을 이 아침에 우리에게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주시는 교훈은요, 잘 가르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잘 가르쳐야 한다. 자, 이제 아주 황당한 일들을 겪었던 이 이방 사람들이 앗수르 왕을 찾아갑니다. 이제 앗수르 왕이 이제 심각성을 느낀 거죠. 아니, 그렇죠. 이 지금 우리가 처음 완 이 땅에도 분명히 이 신이 있을 터인데, 이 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이 신이 좋아하는 것을 좀 우리가 좀 해야지 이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 건의를 한 거죠. 이때 앗수르 왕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잡아왔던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제사장 한 명을 택하여서 다시 사마리아 땅으로 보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래, 제사장이기 때문에 잘 가르치라 이거죠. 잘 가르치라 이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잘 가르치기를 원했던 겁니다. 이 이방 사람들에게. 여러분, 지금 철호의 기회죠. 철호의 기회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지금 그 방문하는 꼬레레페 지역에 지금 아무도 하나님께서 모르는 그 지역에 이 꼬레레페 이 시장이 우리 교회에 와서 정말 선교사님을 좀 보내주세요. 그럼 그거 똑같은 거예요. 또 철호의 기회죠.
야, 가서 이제 잘 가르치기만 하면 이거는 뭐 대박이 나는 겁니다. 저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가르치고, 그러면 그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 땅이 이 복음으로 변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하는 그런 놀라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었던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기회를 잘 살리지 못했죠. 29절 보면요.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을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제사장을 보냈는데, 그리고 분명히 뭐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가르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결과는 각 민족이 자기들 신상을 만들어서 더 우상을 섬겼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 엉망이죠. 심지어 오늘 말씀에 나오죠. 자기 자녀를 불살라서 우상의 신에게 드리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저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잘못 가르쳤다는 얘기죠. 이 제사장 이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제사장이 정말 잘 가르쳤다면 얼마나 큰 기회입니까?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어쩌면 이 제사장조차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신이라는 사실을 잘 몰랐기 때문에 어쩌면 이렇게 자기가 모르는데 어떻게 잘 가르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리더의 자격이 참 중요한 거죠. 그죠? 참 중요한 겁니다. 잘못 가르친 거죠. 당시 이 백성들, 이 지금 이 사마리아 땅에 있던 이 모든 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지금 이방인들의 그 신앙의 상태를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이 이제 32절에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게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이방의 신도 이렇게 섬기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혼합주의죠. 혼합신앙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예배합니까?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예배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드리는 건데, 이게 기본인데 지금 자기를 위해서 다 자기 중심이에요. 어떤 때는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고, 어떤 때는 이방신을 섬기고, 이 모든 것이 다 자기를 위한 겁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을 붙잡고 어떤 때는 이방의 우상을 붙잡고, 다 자기 중심인 것이죠.
자기가 편한 대로 자기를 위하여, 어떨 때는 하나님이 안 보인다 그러고, 하나님 어떨 때는 하나님이 또 너무 잘 보인다 그러고, 지금 뭐 우리와 뭐 별다른 게 없죠. 오늘 말씀이 이렇게 좀 이렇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안타깝죠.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있었지만 이번에도 자기가 편한 대로 자기를 위하는 이러한 잘못된 신앙으로 이 기회를 다시 날려버렸다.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의 이제 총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우리가 여기서 이제 잘 적용해야 되겠죠. 우리가 정말 어떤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다 뺏긴 것 같고 다 없어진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잘 가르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내가 잘 알아야겠죠. 내가 경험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하고 그 성령의 그런 뭡니까 충만함을 경험해야지 내가 뭐 가르치든지 얘기하든지 하지 않겠습니까? 요 두 가지 이 적용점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아무쪼록 내가 편한 대로 내 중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중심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